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가셨어요?
오늘의 말씀으로 옛 언약의 제사와 제물, 옛 언약의 제사와 제물. 한번 읽어보세요.
옛 언약의 제사와 제물.
옛 언약의 제사와 제물. 첫째는 보면은 첫 장막. 첫 장막이 뭐라고 그랬어요?
성소
성소라고 그랬죠. 성소. 성소에는 촛대, 등대, 촛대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물된 떡상.
떡상. 떡상에는 뭐가 있죠? 떡. 떡상이니까 떡이 있어요. 진설병이라는 말이 떡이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금향단,
영양단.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둘째 장막. 둘째 장막은 뭐라고 해요?
지성.
지성소라고 그러죠. 지성소. 지성소라고 그러는데, 이 지성소에는 첫째는 금향로가 있습니다. 금향로. 이거하고는 달라요. 이거는 항상 성소 안에 고정되어 있는 거죠. 성소 안에 고정돼 가지고 매일마다 한 번씩 향을 피우는 이런 게 이제 성소에 있는 금향단이고, 이 지성소에 있는 금향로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몇 번 들어갑니까?
한번
한 번 들어가죠. 1년에 한 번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도 문 못 열어요. 왜냐하면은 거기 잘못 들어가면은 죽습니다.
죽어요.
그래서 이 지성소에는 함부로 못 들어가요. 그 대제사장도 그냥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죠. 이 지성소라는 곳은. 그래서 1년에 한 번 들어가면은 그 안에 들어가면은 어떨까요?
지저분해.
지저분하지는 않겠죠. 아무래도 딱 이래서 감싸놨으니까.
냄새가.
냄새가 나죠. 냄새. 아무래도 우리가 이렇게 이 밀폐된 공간에 오랜만에 들어가면 무슨 냄새가 나요? 좀 이런 뭔가 이상한 냄새가, 뭐 나쁜 냄새는 아니지만 뭔가 좀 1년 동안 가둬놓고 있다가 문을 열고 쑥 들어가면 그 상당히 좀 뭔가 역한, 또 퀴퀴한 이런 냄새가 나게 되죠. 그러니까 제사장이 먼저 거기 들어갈 때에 뭘 피워야 돼요?
향.
금 향로에다가 향을 피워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어디 늘 그 보관에 그냥 옆에 잠시 놔두는 거죠. 평소에는 안 써요. 평소에는 안 쓰고 언제 쓴다고? 대제사장이 속죄일 날 한번 들어가서 그 대속죄, 그 속죄를 드릴 때에 그때에 피우는 게 이게 금향로예요. 그다음에 금향로. 이거하고 달라요.
금향로.
이거는 어떻게 한다고?
매일.
매일 매일 이 등대 불도 봐야 되고 떡상의 떡도 봐야 되고, 이거는 매일 제사입니다. 상번제. 따라서 상번제. 예, 상번제.
상번제.
매일 드리는 제사는 첫 장막 이 성소에서 드리는 것이고, 둘째 장막 이 지성소에서는 1년에 한 번 드리는데 이 쾌쾌한 냄새가 나니까 금향로에다가 향을 피워서 냄새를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게 바로 금향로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지성소 안에 뭐가 있냐면은 법궤가 있어요. 법궤. 법궤. 법궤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언약궤.
언약.
예? 예. 언약궤. 따라서 법궤, 언약궤.
법궤.
그러니까 이 법궤라는 것은 완전히 그 금으로 만든 거거든요. 금으로 만든 그런 조그마한 상자인데 이 상자 안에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법궤 안에 세 가지. 뭐가 들어있어요? 첫째로 십계명 돌판, 십계 돌판.
십계명. 십계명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론의
아론의 쌍난 지팡이.
쌍난지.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만나
만나.
만나 항아리.
항아리.
만나.
만나 항아리. 그러니까 십계 돌판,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항아리. 요게 이 법궤 안에 이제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것들이 왜 법궤 안에, 물론 이게 이제 법궤 안에 들어있는 거는 뭡니까?
쉽게 들어올 방법밖에 없어요. 아까 요 금향로에 대해서 우리 성경을 하나 찾아봅시다. 레위기 16장 보세요. 레위기 16장. 레위기 16장. 이 새벽기도 와서 이 설교를 들어요. 성경을 배우는
우선에 레위기 몇 장이라고요?
레위기 16장.
그래서 새벽기도를 알아야 되는 거야.
레위기 16장 12절 13절 봅시다. 레위기 16장 12절 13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또 거기에 보니까 향로를 피우는 또 성경에 나오는 목적이 하나 있죠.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첫째는 사실 냄새 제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보면 냄새 제거. 그 다음에 둘째는 이 향을 피워놔야 이게 이제 가리워지는 거죠. 누가 가리워져요? 제사장이 가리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사장 인간이기 때문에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물론 죄를 자기 나름대로 매일 제사를 드리니까 죄 사함받는다고 하지만은 그 죄는 완전하게, 그 제사는 완전하게 죄를 씻어줘요? 못 씻어줘요?
못
못 씻어주니까 결과 알고 보면 뭡니까? 죄인이죠. 그러면 죄인이 하나님 앞에 딱 마주치는 순간 어떻게 돼버려요? 그럼 바로 즉사예요. 하나님을 바로 마주보는 순간 죄인은 즉사입니다. 그러니까 향로를 피워가지고서 어떻게 해버려요?
가리워서
공기를 연기, 향을 피우면 뭐가 납니까?
연기.
연기가 나잖아요. 연기가 나니까 연기가 사람을 가리워서 하나님 앞에 안 보이게. 그런다고 하나님이 안 보실까요? <laughs> 다 보지만은 그게 이제 형식상, 의식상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다시 보세요. 13절. 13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않을 것이며. 속죄소를, 그러니까 연기를 피워가지고서 이 지성소가 있으면 이 위에 연기가 좌우가면은 하나님이 위에서 보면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laughs> 물론 의식이지만 그 피 뿌림 자체가 뭐예요?
의식.
의식이거든요. 이게 뭐 피 뿌린다고 해서 그 피가 사람의 죄를 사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냥 의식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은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걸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일종의 의식입니다. 딸이 의식.
의식.
그 향로를 피우니까 여기에서 연기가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의 눈을 살짝 가리워서 죄지은 대제사장의 모습을 못 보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는 거죠. 그런데 죄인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보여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건 즉사예요, 즉사. 그래서 대제사장은 지성소 들어갈 때 뭘 메고 들어가요?
방울.
방울을 메고 끈을 메고 들어갑니다. 허리에다 방울을 매요. 그리고 여기다 끈을 매놔. 왜 그렇습니까? 밖에서 제사장들이 들어보다가 방울 소리가 쨍그랑쨍그랑 나면은 어떤 거예요?
생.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요.
방울 소리 갑자기 뚝 멎어버렸어. 어떻게 된 거예요? 죽어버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끄집어내야.
죽음을 끄집어내야 돼요. 그 안에 다른 사람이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네.
아니, 들어가지도 못해요. 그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거는 누구만 들어가는 곳이라?
대제사장.
대제사장 1년에 한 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다른 사람이 쑥 들어갔다가 어떻게 돼? 바로 즉사예요. 즉사. 웃사가 그랬잖아. 웃사가. 어? 웃사가 법궤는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어깨에 매야.
어깨 매야 돼요. 요 법궤요. 근데 법궤가 소가 끌고 가다가 법궤가 넘어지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그걸 손으로 살짝 받쳐주거든.
네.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맞아요? 틀려요?
맞아.
맞죠. 법궤가 넘어가려고 하면 받쳐줘야 돼? 안 받쳐줘야 돼?
저줘야 돼.
받쳐줘야지. 받쳐줘야지 법궤가 안 넘어갈 거 아니야. 소가 끌고 가다가. 그래서 웃사가 받쳤는데 그만 죽어버렸어요.
응.
근데 원래 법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라고?
어깨에
어깨에 매야 돼요.
네.
저 어깨에 매라고 그랬으면 어깨에 매야지. 그걸 소에 싣고, 그걸 소위 말하자면 편리주의, 편리주의. 딸이 편리주의.
흘려.
법궤는 원래 어깨에 메고 다니는 건데 수레를 갖다가 깨끗하게 멋지게 만들어가지고 소를 데리고 끌고 가라고 그러니까 그건 편리주의 신앙입니다. 이 바로 막 즉사해버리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 죽어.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죽어서 시체가 있으면 그 시체를 받쳐가지고 끄집어내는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뭐가 있다고? 세 가지. 시작. 십계 돌판 법궤 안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
쉽게 돌판
세 번째는 만나가 있다.
만나.
이거는 이제 물론 하나하나 의미가 있습니다. 십계 돌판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또 아론의 싹난 지팡이 하나님의 권위, 또 만나 항아리 하나님의 은혜. 매일 아침마다 뭘 줬습니까?
만나
만나를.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은 십계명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안 지켜.
잘 안 지켜. 아론의 상단 지팡이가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했어요? 불순종했어요?
불순
불순종. 그 다음에 만나 항아리 먹을 때마다 뭐 했어요?
불평.
불평, 원망. 이 만나 항아리에서 나온 종교가 하나 있습니다. 무슨 종교예요?
<laughs>
원불교가 여기서 나왔어요.
아,
뭐가 나왔다고?
원불교
원불교. 원불교 모르세요?
알아요.
원불교가 이 만나 항아리에서 나왔어요.
그 불교
원망과 불평의 종교. <laughs> 원불교. 원망과 불평의 종교.
원망.
먹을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봐요. 나는요, 밥상 앞에서 이날까지 진짜 단 한 번도 원망하고 불평해 본 적이 없습니다. 뭐 반찬이 쓰다, 달다, 짜다, 뭐 맵다. 여보, 내가 한 번 그런 적이 있어요?
목사님은 다 맛있다 그러시잖아요.
에?
목사님 원래 다 맛있다 그러시잖아요.
다 봤어요. 아니, 밥 먹어보면, 아니, 물론 맛있죠. 그런데, 아니, 마누라가 밥 해주면은 그냥 감사하고 먹어야지. 그걸 가지고 뭐 감 나와라, 팝 나와라. 그럼 그걸 네가 밥하면 되지. 안 그래요?
목사님이 최고예요.
아니, 그 밥상 앞에서 뭐 짜다 짜 할 건 지가 밥하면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여보, 안 그래?
괜찮아요.
내가 밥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예 사모님이 한다고. 그러면은 감사하면 먹어야지. 왜 그걸 가지고 뭐 엉뚱한. 하여튼 이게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하나님이 그게 기적이잖아. 기적. 따라해 기적.
기적.
매일 새벽마다 아침마다 이 하늘에서 만나가 막 쏟아요. 그럼 와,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매일마다 기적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럼 매일마다 기적을 체험하면 우리가 매일마다 뭐 해야 돼요?
감사.
감사해야죠. 감사. 감사 기도도 안 하고 밥 먹어요. 어? 근데 맨날 앉아가지고 원불교나 만들고 말이에요. 어? 원망과 불평하면서. 그래가지고 이 보세요. 요 법궤 안에다가 요런 걸 딱 담아가지고, 어? 이제 세 번째로 요걸 또 뭐라고 그러냐면은 요 법궤 요 있죠. 요 법궤 뚜껑, 따라 법궤 뚜껑.
법궤 뚜껑.
요 법궤 뚜껑을 가리켜서 속죄소라고 그럽니다.
속죄소.
에? 속죄소. 따라 속죄소.
속죄소.
법궤 뚜껑이 뭐라고요?
속죄소.
속죄소. 그러니까 요렇게 법궤 이렇게 생겼잖아요. 상자로.
여기다가 이제 뚜껑을 하나 만들어 놨을 거 아니에요. 요거 덮어야 되니까. 요 뚜껑을 가리켜서 속죄소라고 그런다고. 따라해 속죄소.
속죄소.
그리고 요 뚜껑에다가 뭘 합니까?
피.
대제사장이 피를 뿌린다고. 피를. 피를 뿌리면은 요 말씀을 안 지키는 요 인간들의 죄, 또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요 죄, 그리고 만나 앞에서 뭐하는 죄?
불평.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 이 죄를 갖다 여기다가 다 집어넣어 놔가지고 속죄소에 피를 싹 뿌리면 어떻게 됩니까?
사지.
죄가 깨끗하게 제거된다. 그게 죄사함이에요. 죄사함. 따라해 죄사함.
죄사.
죄를 용서받는. 이게 바로 속죄소잖아요. 죄를 속한다 이 말이에요. 예? 아시겠어요? 요 법궤 안에다가 요런 죄된 것들 십계 돌판 아론상 요거 다 담아가지고 요 위에 뚜껑을 덮어서 그 위에다가 뭘 해버린다고? 피를 뿌린다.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이 모든 죄가 다 용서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래가지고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이걸 속죄소라고 그래요. 따라해 속죄소, 법궤.
속죄소. 법궤.
사실은 같은 말이에요. 같은 얘는 이게 뭐 다른 게 아니에요. 이 법궤 안에 요게 있고, 그리고 이 뚜껑, 요게 바로 속죄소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지성소 안에는 따라합시다. 금향로, 법궤, 속죄소, 이런 게 이제 세 가지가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금향. 법궤. 속죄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제사장의 사역. 제사장의 사역. 1번 제사장. 제사장은 일반 제사장을 말하는 거죠. 일반 제사장은 이 순번으로 어디까지만 들어가느냐 하면은 일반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성소.
성소예요. 성소. 여기는 지성소. 일반 제사장은 어디까지만 들어가?
성소.
성소. 지성소는 누구만 들어가요?
대제.
대제사장. 그래서 이 제사장은 순번대로 매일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또 무슨 절기 있잖아요. 옛날에 무슨 절기가 있었어요?
소망.
유월절, 그 다음에 맥추절, 초막절, 뭐 이런 절기들이 있어요. 그런 절기에도 있는 데 들어가서 그 안에 제사를 드리는 이런 게 바로 제사장의 사역. 그러니까 이 제사장은 매일 성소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누가 있어요?
대제.
대제사장. 대제사장은 어디에 들어간다고 그랬습니까? 지성소.
이 지성소에 들어가잖아요. 요 대제사장. 지성소에만 이래. 1년에 몇 번? 1년 1회. 언제? 7월 10일 날. 요걸 무슨 날이라고 그래요? 대속죄일. 1년 1회. 몇 월 며칠?
7월 10일.
7월 10일. 이거는 물론 이스라엘 달력 7월 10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날을 우리가 무슨 날이라고 그래? 대속죄일이라고 그래요. 네. 그럼 보세요. 대속죄일이 되면은 대제사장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해서, 누구 죄를 위해서? 대제사장의 죄를 위해서 그 지성소에 한번 들어갑니다. 우리 레위기 16장 그 한번 보세요. 16장 그 지금 사실은 이걸 다 읽어봐야 되는데 17절 봅시다. 17절. 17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네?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지금 뭐하러 들어갔어요?
자기 죄를.
죄를 사하는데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따라해 자기, 그의 집안, 그의 집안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또 누구를 위해서?
그의 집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온 회중을 위해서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아무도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은 이건 다 1년에 한 번이에요. 1년에 몇 번? 자기 죄를 해야 돼. 그 다음에 또 누구의 죄?
이스라엘이죠. 예. 자기 죄를 먼저 하나님 앞에 씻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속죄를 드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자기 죄가 있다. 자기 죄.
자기 죄.
그 자기 죄가 있으니까 사실은 이거 죄 씻는 것이 뭔가 좀 불완전해요. 이게 나중에 누구를 통해서 완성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모든 좀 불완전한 제사를 완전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이 제사의 주인공은 양이 아니고 대제사장이 아니고 소가 아니고 염소가 아니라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죄 용서받고 죄 사함을 받으려고 그러면은 딱 길은 한 길밖에 없어요. 무슨 길?
예수.
예수 믿는 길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구약시대도 사실은 믿음이 뭐냐면은 메시아에 관한 믿음이에요. 메시아 사상. 아니, 메시아 사상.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지금은 무슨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이다.
다시 다시
따라해 다시 오실 것이다.
다시 오실 것.
그 구약시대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지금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래서 이걸 재림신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을 완성시킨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믿음 생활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